안녕하세요. 킵잇입니다. 이번 주제는 하이퍼레저, 사우디 트레이드렌즈 시험과 우르사 프로젝트입니다. 리눅스 재단 주도의 하이퍼레저 프로젝트는 다수의 작은 프로젝트를 포괄하는 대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개발과 상용화가 기대되는 것은 뭐니뭐니 해도 패브릭일 겁니다. 이 하이퍼레저 패브릭을 활용한 아이비엠과 머스크 트레이드렌즈가 향후 패브릭의 미래를 가늠할 수 있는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사우디아라비아가 국경을 넘어선 블록체인 무역을 위한 아이비엠 트레이드렌즈 시험을 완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우디 관세청은 국가 간 무역 플랫폼 파사와 아이비엠, 머스크 트레이드렌즈 블록체인 플랫폼을 연결하는 시범 계획을 체결하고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팔월에 설립된 트레이드렌즈는 디지털 공급망의 기초가 될 것이고 백여 개의 기업이 참여해 시작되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움직임은 비전 이공삼공 이니셔티브를 통해 사우디의 경제를 성장시키려는 사우디 정부의 목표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사우디 관세청의 담당자는 발표문을 통해 트레이드렌즈 프로젝트는 무역을 촉진시키고 보안 수준을 높이며 사우디를 세계 최고의 물류 허브로 만들려는 우리의 전략에 알맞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이웃나라 아랍에미리트 연합과 함께 블록체인 기술을 국가 차원에서 통합하려는 움직임도 보여줬는데요. 십이월에는 이슬람 금융권을 위해 은행 간 블록체인 도구를 개발하는 제휴가 시작되었고요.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는 은행 간 거래를 위한 공동 암호화폐 제작에 나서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앞선 지난해 시월 캐나다 국경 서비스청은 스페인 발렌시아 항만국과 함께 자체 통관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 트레이드렌즈 시범 운용을 할 것이라 밝힌 바 있었는데요. 이처럼 지속적으로 많은 곳에서 블록체인 기술, 특히 하이퍼레저 프로젝트 기반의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하이퍼레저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바로 우르사입니다. 우르사, 곰이라는 의미의 라틴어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별자리 중 큰 곰자리, 작은 곰자리의 곰자리를 우르사라고 부릅니다. 국내에서 엄청 유명한 우르사의 어원이기도 한데요. 미국식 발음은 얼사에 가깝습니다. 날이 갈수록 블록체인 기술이 일상에 스며들고 있는데요. 여러 목표와 중요한 것이 많지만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분산된 원장들을 어떻게 구성하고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게 큰 문제입니다. 특히 공개형 블록체인과 달리 자체적인 네트워크를 구성할 확률이 높은 허가형 블록체인 경우는 더욱 자체적인 보안 체계를 갖추어야 하겠죠. 이에 대한 업무적 부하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초 블록체인, 비트코인의 근본부터 암호화는 필수 요소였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아이비엠, 머스크의 트레이드렌즈 같은 모델을 들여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소규모의 조직에서 직접 구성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텐데요. 하이퍼레저 우르사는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프로젝트로 보입니다.
Hyperledger Ursa. Hyperledger Ursa는 Hyperledger 기술 운영이 사회에서 가장 최근에 승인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라이브러리는 Hyperledger의 다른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듈식의 유연한 암호화 라이브러리입니다. 우르사의 목표는 분산화 원장 프로젝트가 기존의 시간으로 검증되고 신뢰할 수 있게 된 암호화 라이브러리뿐 아니라 새로운 암호화 라이브러리 구현 또한 쉽고 안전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르사는 기존의 구현체를 바탕으로 구축된 모듈식 서명, 대칭키 기본 원칙의 포괄적인 라이브러리와 같은 것을 포함하고요. 블록체인 개발자들이 간단한 구성 파일 변경으로 암호화 스키마를 선택하고 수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페어링 기반의 서명, 임계값 서명, 집합 서명, SNARKs 같은 영지식 기본 원칙을 구현할 겁니다. 주로 프로그래밍 언어 중 Rust로 쓰여질 건데요. 그러나 Hyperledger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모든 언어로 된 인터페이스를 갖게 될 겁니다. Go 언어, 파이썬, 자바가 활용되겠죠. 왜 우르사인가? Hyperledger 프로젝트가 성장하면서 Hyperledger 프로젝트 내 개별 프로젝트는 정교한 암호화 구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각 프로젝트가 자체적인 암호화 프로토콜을 구현하기보다는 공유 라이브러리에서 공동 작업을 하는 것이 훨씬 나은 선택입니다. 중복 방지. 암호화 구현은 정확하기 어려운 것으로 악명이 높은데요. 특히 사이드 채널을 고려하면 높은 수준의 보안을 달성하기 위해 많은 작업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라이브러리는 프로젝트가 불필요한 복제 및 추가 작업을 피할 수 있게 하며 암호화 구현을 가능하게 합니다. 보안. 대부분의 암호화 코드를 한 곳에 보관하면 Hyperledger의 암호화 부분에 대한 보안 분석이 상당히 간편해집니다. 중복이 없다는 것은 유지보수가 더욱 쉬워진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용하기 쉽고 안전한 암호화 구현이 있기에 경험이 적은 이들도 더욱 안전하게 암호화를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전문가 검토. 모든 암호화 알고리즘을 한 곳에 둘 경우 프로젝트에 대한 모든 암호화 전문 지식을 쉽게 집중할 수 있고 코드를 검토하기 좋아지고 보안 버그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플랫폼 간 상호 운용성. 두 프로젝트가 동일한 암호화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경우 암호화 검증은 양쪽에서 동일한 프로토콜을 포함하므로 플랫폼 간 상호 운용성을 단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모듈화. 이는 최초의 공통 구성 요소 모듈이 될 수 있으며 공통 구성 요소를 공유하는 모듈식 분산 원장 기술 플랫폼으로 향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잘 구현된 모듈식 암호화 추상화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면 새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이 더욱 쉬울 겁니다. 우르사는 현재 Hyperledger, Indy, Sawtooth, Fabric의 보안성을 고민하는 개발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르사 프로젝트에는 모든 암호화 알고리즘이 요구하는 보안 수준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암호화 전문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하이퍼레저 프로젝트의 새로운 출시와 시범 운영, 성과 소식 등 멋진 이야기들이 전해지기를 기다려봅니다. 지금까지 킵잇이었습니다.